강아지가.
넌 뭐야? 넌 뭐니? 여기 저긴가 보다.
네.
저기 발전소 업무동. 여기서 우회전. 아, 저 써있네.
뭐라고요?
드름산 정상.
어디?
여기.
아. <laughs>
<laughs> 절로 올라가는 게 맞네.
그러니까 여기는 뭔가 좀 돼 있는 느낌?
저기서 가로질러서 올라가면 안 돼? <laughs> 뭔가 돌아오는 느낌이야. 드름산 등산로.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온 거야.
네. 아하.
그래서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시작해서 올라가서, 아, 전망대를 못 가네.
아하. 아하.
가는 건 이 길로. 다시 원위치로.
아. 그렇게 해발이 높은 산은 아니긴 하네요.
여기는 길이 괜찮네.
그러니까요. 이게 뭔가 이렇게 표지판도 잘 돼 있고.
아까 그 8mm 카페 거기서 들어가는 느낌 비슷하네. 어이, 뭐야. 아, 만지지 말자. <laughs> 부러졌는데 나무에 걸렸어.
걸렸구나.
그나마 괜찮다. 아직까지는. 약간 그 임도길로 사용했던, 되게 넓어. 여기가 절반 정도 온 거네. 6.6km니까 1km 지나서 우회전 돼 있거든?
아.
아, 근데 코스가 안 뛸 수가 없네.
뛸 수가 없네요. <laughs> 다른 시각이네요.
<laughs>
<laughs> 근데 제가 봐도 잘 뛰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.
코스 자체가 이제 위험한 구간은 15km는 없는 거지.
그죠? 그냥 조심만 하면 내려올 때.
그치? 그리고 아까 거기 올라오기 전에 거기가 워터 포인트야.
네. 원포인트?
Water point.
아.
물 채우는 곳.
그래?
15km는 보급이 없고 물만 채워줄 거야.
<laughs> 진짜요?
음료만. 야, 이거 뭐야? 동굴. 뭐지? 벙커? 아닌데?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그래서 한번 쉬었다 가자.
네.
길이 딱 <laughs> 쉬다가 무조건 뛰게 만들어 놨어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근데 오히려 계속 쉬면 더 힘들어.
네. 맞아요.
여기 뭔가 길이 정리되는 느낌이지?
점점 힘들어?
그죠? <laughs>
<laughs> 너무 덤덤하게. <laughs> 그죠?
이제 슬슬 힘들면 말도 없어지고 <laughs> 그리고 달리기도 그렇고 한 2시간쯤 되면 확실히 고갈이 와요.
<laughs> 이거 고사리 아니야?
맞아요.
<laughs> 여기 고사리가
한참 나올 때인가 봐요.
그러게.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이상하게 보잖아.
왜요?
고기 먹을 때 향신료에 향신료에 향신료를 넣고.
쌈 싸먹은 거야? 그쵸.
<laughs>
저희 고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잖아요. <laughs>
마늘도 향신료고 고추도 향신료고 깻잎도 향신료잖아.
그쵸. 후. 나도 빨리 하고 빨리 가서 쉬고 싶은데 <laughs> 마라톤도 그 얘기 하잖아요. 어떻게 4시간 5시간 뛰어. <laughs> 그래도 두 번째 산이 더 뭐라 해야 되지? 더 나아요. 이 산이 더 나아요.
<laughs> 다른 산을 올라가는 것 같지만 같은 산이라는 거.
아,
<laughs> 아차산으로 치면은 저기 광진구에서 넘어가는 거랑 구리에서 넘어가는 거랑 다른 것처럼.
진짜 콜라도 잘 안 먹는데 진짜 트런 할 때는 평소에는 안 먹는데 와, 그렇게 꿀 마실 수가 없어요.
응. 최고지.
누가 발견했지?
<laughs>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면은 뭔가 번쩍 뛰잖아.
그죠? 근데 콜라는 거기에 당까지 들어가 있으니까.
뭔가 몸이 이렇게 촥 풀리는 느낌. 너무 좋아.
여기 내려가는 거예요? 여기 길이 있어요?
응. 내려가서 다시 또 올라가야지. 아, 여기도 거미줄 너무 많아. 잠깐만, 거기서
아니요? 갈 길이 없는데?
저 옆길로 가는 건가 봐.
아,
길이 보이지?
네. 있어요. 위치 표식도 있어요.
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기 맞아. 천천히 와. 이거 다들 헷갈리겠다. 마킹 안 하면. 여기까지만 봐도 길이 없는 것 같아. 얘네가 만약에 더 자라버리면,
그죠? 막아버리니까.
아이고. <laughs>
산이 길이 잘 돼 있다가도 갑자기 이렇게 <laughs> 갑자기 오지 같아졌다가 갑자기 길이 있다가. <laughs> 네.
길이 친절하지만은 않다.
네.
친절하다가도 <laughs>
갑자기 <laughs> 이게 맞나? <laughs> 근데 훈련하기에도 좋은 산인 것 같아요. 계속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이렇게 계속 있었다 없었다.
한 번만 참으면 되는 그런 구간이 많아.
아, 그러니까요. 그래서 이게 포기하기도 <laughs> 포기할 수도 없는 약간 그런 산.
또 갑자기 계단이 나타나? 나무 계단. 친절하게 또 만들어놨어. 어느 정도 정비는 해놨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와서 길이 자꾸 묻혀. 영상에서 걸어오는 것만 보이겠는데.
네? 거의 등산이죠, 저.
<laughs> 우리 아까 1km에서 우회전 다 왔어.
네. 네.
30m 남았어.
네.
<laughs>
아.
이게 즐기는 거야.
그래요?
<laughs>
아까 전 아저씨가 어휴 우리는 다 힘들어서 이고지고 이렇게 먹을 거 쌓아두고 있는데 아무도 여기 있어요. <laughs>
힘내.
아, 엉덩이 너무 아파.
엉덩이 근육 뭉치나 보다.
아,
<laughs> 괜찮아. 좋은 영상이야.
이게 파멸해가는. <laughs>
<laughs> 이게 둔근이랑 중둔근 쪽이 단단해지잖아.
네.
이것도 풀어줘야 돼.
엉덩이 아파가지고 공부를 하고 하는데 언제쯤 달려야 돼서 안 아플려는지.
안 아플 순 없어.
아, 그래요?
계속 아파. 계속 아픈 게 정상이야.
좋습니다.
너무 일부 구간만 뛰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뛸 수 있는 구간이 있다.
<laughs> 뛰고 나면 또 올라가야 돼. 피 말리는 코스야.
그러니까 이게 제가 더 이런 데를 힘들어하더라고요.
아,
그래서 둘레길 코스들이 쉽지가 않잖아요.
그치, 그치.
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힘들더라고요. 약간 인터벌 느낌? <laughs> 그러니까 더 쉽게 지치고 지금 이것도 누적고도는 그 백봉산이 더 800까지 갔었거든요.
맞아, 인터벌.
지금 800도 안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네.
탈탈 털리는 거지. 그래서 사람마다 좋아하는 코스가 다르고
이게 잘 회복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게 좋고.
훨씬 낫지.
네.
제가 힘들어지면 몸에 소름이 돋거든요. <laughs> 지금 약간 그 지경이 왔어요. <laughs> 소름 돋아요.
아줌마가 모자 본인 스타일이라고.
네. 아, 그래도 이쪽에 오니까 좀 등산력이 있네요.
나 삥 뜯기는 줄 알았네.
<laughs> 어쩐지 계속 쳐다보더라.
<laughs> 무서웠어. 괜히 눈 마주치면 뺏길 것 같았어. <laughs> 이런 코스가 달리기엔 좋은데 근육이 저번에 <laughs> 경련이 오더라니까.
네. 그러니까요. 이게 자꾸 털고 털어버리니까.
<laughs> 이거 봐. 또 뛰게 나오잖아. 뛸 수 있게 나오고. 내 기억에는 이게 마지막이야.
그럴 것 같아요.
이게 마지막이고 살짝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이제 <laughs> 쭉 내려가. <laughs> 이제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트레일러닝 넘어오면서 뭐 10km, 15km 되게 쉽게 보잖아.
네. 네.
그 쉬운 게 그 쉬운 게 아닌데 놀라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. 확실히 다른 운동이고 거리감도 확실히 달라.
진짜 달라요. 10km를 아직까지도 못 간 게.
<laughs> 지금 운동 시간 2시간인데.
아, 진짜. 그러니까요.
<laughs>
아, 진짜.
근데 반대로 등산하던 사람들은 알지, 거리감을.
뭘요? 아, 등산했던 사람들은 엄청 시원해요.
바람 시원하지. 4.5km에 상승 67m.
아, 아직 남았어요? <laughs> 이게 끝이 아니구나.
좀 남았어. 아까 거기 뱀 나왔던데.
뱀 나왔던 데는 너무 아래잖아요.
그치? 근데 우리가 그만큼 은근히 내려왔잖아.
아, 살짝 올라가다 살짝 내려갔죠.
우리는 은근히 올라가고. 그치. 그대로 있어봐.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
네.
<laughs> 됐어.
근데 그때 그 테니스 기사님이 저한테 해준 말이, 아, 정신력이야, 정신력.
어. 어.
근데 마라톤은 정신력이 맞는 것 같아요.
어.
근데 아니, 트레일러닝 아니에요. <laughs>
트레일러닝은
근력이 받쳐줘야 돼요. <laughs>
정신력도 맞아. 근데 근력이 없으면 안 돼.
그러니까요. 그냥 마라톤은 내 발만 움직이면 되는데 <laughs> 애는 올라가야 되니까.
그래서 러닝은 그냥 기초 체력 기른다고 봐야 되는 거고,
그죠? 정말 유산소. 이거는 무유산소 같이 합해져 있는. <laughs> 그러니까요.
열심히 해야 돼.
이게 한두 번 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
안 돼. 꾸준히 해야 돼. 꾸준히.
또 가다 안 가면은 다시 제자리로 가고.
초기화야.
네.
드름산.
아씨, 해발 얼마 안 돼서 짜증나. <laughs> 아, 짜증나.
<laughs>
아, 300밖에 안 돼.
350밖에 안 되는데 체감은 무슨, 어?
한 600, 700.
<laughs>
아, 어이없네. 아이씨, 짜증나.
근데 밧줄이 아니 뭔가 조금 단단하네? 너무 믿지 마. 여기도 써있거든. 교체 예정이라고.
약간 종교가 없는데 자꾸 하나님 아버지 <laughs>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. 그게 속으로 자꾸 생각나요. <laughs> 나 왜 이렇게 자꾸. <laughs>
운동은 아직 안 끝났지만 <laughs> 2km 남은 것 같은데?
그거 되게 억지로 넣은 코스네요. 그렇잖아요. 갑자기 화나네. <laughs>
딱 접근성 때문에 거기서 출발한 거고.
그러니까요.
그럼
여기까지 와야 되긴 하니까. 그거를 인도로 다 하자니 그거는 너무 멀고. <laughs> 살 것 같아요. <laughs> 그때 그 대표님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대표님이 그때 33대였나? 커피 너무 <laughs> 좋던데?
<laughs> 아, 날씨가 햇빛이 좀 뜨거운 것 같은데 바람이 시원해서.
<laughs> 좋네요. 근데 딱 그래서 타기 좋은 날씨.
맞아.
<laughs> 탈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 다리 좀 탈래나? 좀 빨갛지?
네. 그리고 이게 산도 은근히 타더라고요. 이게 그늘이 있어서 별로 안 탈 것 같은데.
타.
그래서 뭐지? <laughs>
생각보다 많이 타.
그러니까요. 러닝할 때 올걸. <laughs> 처참함을. <laughs> 나의 처참함. <laughs>
허리가 펴 있는 순간이 없었어.
그러니까 반 접혀 있었어요.
<laughs> 허리가 접혀 있었어.
<laughs> 아.
그럼 러닝할 때 다시 하면 되지.
네? 네.
<laughs> 나물 캐시나 봐.
뭐 많이 해놨네?
차 온다. 차 온다. 아, 저리 간다.
휴.
안 눌렀었네? <laughs> 멈췄었네?
그 짤이 있더라고요. 시호님 막 이렇게 쇼츠로 열심히 막 달렸는데 일시정지돼 있어가지고 <laughs> 눈물 흘리는. 온갖 비난과 조롱을 다 받습니다. <laughs> 대표님이어서 벌써 뒤에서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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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하셨을 텐데. <laughs>
그래도 이게 한 번 가는 거랑 안 가는 거랑 차이가 많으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제가 그 아차산 그 트레일 있잖아요.
어,
거기를 이제 몇 번 다니니까 그렇게 막 엄청, 그래서 대회 때 그렇게 힘들지가 않더라고요.
어,
이게 아는 길이라 확실히 몇 번 연습도 하고 하니까 완급 조절을 좀 할 수 있어서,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개최국에 이 자기 나라면 좋은 게 연습할 수 있어요.
어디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.
그치, 그치.
뭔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<laughs> 조심해. 건드리지만 않으면 그냥 지나간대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그리고 걔네들도 배고파야지 막 공격하지. 배 안 고프면은
그냥 갈 길 가는 거야. <laughs>
아니, 걔 가고 있었는데 우리가 가고 있어가지고. <laughs> 하필 낙엽잡이 사이를 지나가니까 소리가 <laughs> 누가 봐도 어?
서로 놀란 거지.
뭐지? 뭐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니까.
이게 내가 나뭇가지를 밟아서 나는 소리가 아니었어.
맞아요. 그냥 낙엽 사이로 뭔가 움틀움틀 꿈틀꿈틀. <laughs>
<laughs> 근데 어쨌든 뱀이 있다는 거는 뱀이 출몰할 수 있다는 거니까.
네. 근데 뭐 산인데 뱀이 없을 리가 없죠?
<laughs> 그래, 저기 호만천에서도 뱀이 지나가나.
맞아요. 요새는 한강 주변에도 뱀 엄청 나와서 한동안 진짜 뛰다가 약간 걔네 허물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본 적 몇 번 있어요.
<laughs> 저 호만천에서 뱀이 이렇게 앞으로 쓱 지나가는데 얼마나 무섭던지. 아까 이쪽 어디 아니었어?
맞아요.
조심해.
진짜 들어오자마자. <laughs>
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.
진짜 순간 욕할 뻔했어요. <laughs>
근데 정말 이거 괜찮아?
그러게요.
오자마자 바로 이걸로 가야 되는데.
어차피 병목이니까. <laughs>
어? 여기 길이 잠깐만 이렇게 있어? 이렇게 <laughs> 길 깔아놓긴 했어. 근데 안 보이는 거야.
네. 낙엽 때문에 또.